잠은 잘 못 잤어요. 노인분이 앞에서 자꾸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.
어르신 새벽에 오셨죠? 아, 맞아요. 어르신 저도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네, 인사드렸잖아요. 네, 맞아요.
밥을 다 먹었고 아산 쪽으로 계속 가보려고요. 일단 오늘 목표는 천안으로 잡았어요. 천안까지는 가줘야 내일 온양 가기가 수월할 것 같아서 빨리빨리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. 경주가 15km. Yes! 지금은 고속도로 옆길을 걷고 있습니다. 예, 청주 도착. 좋아요. 아, 지금 너무 힘들어서 길바닥에 쉬고 있어요. 아, 지금 길을 좀 잃은 것 같아서 쉬면서 좀 생각해 보려고요. 오늘 4시에 비 예보가 있다 했는데 비가 한두 방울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방금도 한 번 맞았고, 아, 큰일이네. 아직 더 가야 되는데 한참을. 일단은 많이 오면은 가방 커버 씌우고 바람막이 입을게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산이든 <laughs> 우비든 사야겠어요. 비가 너무 오니까 세종에서 텐트를 이제 적당한 데 찾으면 바로 치도록 할게요. 현재 시간 오후 5시 40분. 비가 좀 젖어든 것 같아서 좋은 박지가 있었는데 좀 더 거리를 당기려고 그냥 걷고 있어요.
지금 엄청 빠르게 텐트를 치고 밖에 보시면 소리가 들릴 텐데 비가 진짜 많이 와요. 바람도 많이 불고 텐트가 저 밤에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좀 쉬다가 머리도 빗물 맞아서 감아야 되는데 일단 좀 쉴게요.
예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전에서 걸어온 홍연호라고 합니다.
예,
제가 지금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마땅히 잘 곳이 없어서 혹시 텐트를 아파트 앞에 있는 정자에 쳐도 괜찮을까요?
예. 아, 그걸 원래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.
죄송합니다. 여기 주변에 텐트 칠 곳이 정말 없어서 비바람을 피할 곳이 없어요.
예. 아, 이거는 이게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서,
아, 네. 곤란하시면은 알겠습니다.
그러면,
네.
일단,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?
현재 시간 20시 11분입니다.
어, 지금 그 전화하신 분은 이제 나이가 어떻게 되셨어?
27입니다.
군대 제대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?
군대는 22살에 제대했습니다.
어디 육군에서?
해병대에 나왔습니다.
자네 해병대야?
네네.
몇 기야?
1226기입니다.
1226기?
예, 맞습니다.
알았어, 나 조금 더 내려가 볼게.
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준비해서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음. 어, 그러고 있어.
예, 네네.
그러지 말고, 그, 마을에 가 문 열어줄 테니까, 거기서 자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조금 더 내려갈게.
저도 짐 챙겨서 가겠습니다.
어디냐, 너 지금?
지금 초등학교인데 가게에 지금 짐은 맡겨놓은 상태입니다.
어, 글로 와.
예, 알겠습니다.
어, 어.
선배님은 가셨고 저는 좀 더 쉬다가 자겠습니다. 바이.
다음 안내까지 12.7km 직진입니다.
비 온다 해서 이제 선배님이 데려다 주셨는데, 근데? <laughs> 온천도 잘 다녀왔고 이제 집 갑니다. 사울.